2021 타경 110921입니다. 경상남도 양산시 동면 석산리 1476의 2번지 토지 63평입니다. 감정가는 4억 1200만원, 최저가는 2억 8,800만원입니다. 11월 19일 날 2차 경매 진행되고요. 감정가의 70%입니다. 제1종 일반 주거지역, 제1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상대보호구역입니다. 산림청 양산 국유림관리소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고요. 차량 접근 가능하고 인근에 노선버스 정류장 소재하고 있습니다. 정방형의 토지이고요. 나지 상태입니다. 북측으로 너비 약 8m 정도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면서 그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로드뷰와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시겠습니다. 본건 위치 확인하시고요. 본건 바로 앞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해당 나대지가 되겠습니다. 인근 좌측, 우측, 맞은편에 건물들이 다 들어서 있습니다. 상가주택의 형식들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본건은 여기서 우회전 하시면은 조금 전에 보셨던 나대지로 가게 되겠습니다. 북측으로 계속 가면은 아파트 단지가 모여 있고요. 반대쪽으로 쭉 본건 위치 지나서요. 반대쪽으로 툭 가보시면은 여기 투썸 플레이스가 보입니다. 투썸 플레이스 앞에서 우회전해 보겠습니다. 우회전해서 다시 뒤돌아보면은요. 예, 이런 상가주택들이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생긴 지 얼마 안 된 지대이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본건은 이 정도 위치가 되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으로 살펴보시면은요. 본건 정방형의, 그러니까 정사각형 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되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까지 살펴보셨습니다. 다시 화면 배율 좀 맞추고요. 감정금액이 4억 1165만원입니다. 63평인데 감정금액이 4억 1165만원입니다. 평당 약 655만원이고요. 적정가로, 충분히 적정가로 보입니다. 경매 최저가는 2억 8815만원, 평당 458만원 정도 됩니다. 위치와 입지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본건 위치, 조금 전에 보셨던 road view에서 보셨던 투썸 플레이스 여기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가 그겁니다. 산림청 양산 국유림 관리소 같은 경우에는 일반 상업지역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북측 인근에 보시면은 양산 신도시, 동원 로얄듀크 2차, 양산 내안에 6차 에코뷰 아파트가 있습니다. 완충녹지 이렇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국제 사바나 유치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군데군데 근린공원이 형성이 잘 되어 있는데 조금 넓게 보시면은 여기가 양산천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시민공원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을 것이고요. 석산 지하차도 있는, 그러니까 여기가 35분 국도로 보여집니다. 예, 35분 국도 맞네요. 부산, 양산, 울산, 경주를 연결하는 35분 국도가 되겠습니다. 광역교통망 시원하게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남양산 IC, 남양산 톨게이트, 물금 톨게이트, 그러니까 경부고속도로, 남해고속도로로 가는 중앙고속도로의 지선으로 보입니다. 부산대 양산 캠퍼스역보다는 남양산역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좀 빨리 걸어가는 사람들은 도보로 한 20분 이내에도 충분히 갈 수 있는 부산 지하철 2호선이 되겠습니다. 부산대학교 양산 캠퍼스는 전체 물금 신도시의 중간 정도 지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양산 디자인공원 그리고 황산공원이 본건 위치에서 멀지가 않습니다. 계획도로도 쭉 형성이 되어 있고 여기는 사송지구고 이 도로로 가시면은 부산 노포동 방면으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 위치와 입지 살펴보셨는데요. 본건은 낙찰금액의 4.6%를 취득세 등으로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조건이 충족하시는 분은 낙찰금액의 80%까지도 거의 80%까지도 담보대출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금 신도시 광역교통망, 근린공원, 편의시설 잘 갖추어진 지역입니다. 주변 환경이 썩 정갈한 상태이고요. 부산 지하철 2호선 남양산역까지 도보 20분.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